방법, intraoral irrigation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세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악동의 전측벽에 해당하는 소구치와 대구치 상부의 치근 손상을 초래하지 않는 부위에 바를 이용하여 무절개로, 아, 오자가 나왔네요. 구멍을 만들고 세척 바늘을 삽입하고 세척하는 방법이다. 비강내로 하는 두 가지 술식과 비교하면 통증도 출혈도 매우 적다. 또 구강 내 상악동 고리식술을 시행했다면 그 상부에 접근하여 시술을 할 수 있다. 환자가 느끼는 불편감은 매우 감소된다. 비내시경 등의 추가적인 기구 도입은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한 장의 슬라이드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내용을 종합했다고 볼 수가 있지요. 보시면 이런 개념입니다. Pus가 있던 다른 이물이 있게 되면 canine fossa에 구멍을 뚫고 needle만 들어가는 직경 5, 6mm 정도의 구멍을 뚫습니다. Incisionless, 절개하지 않습니다. 무절개로 넣고요. 그리고 물을 뿌리면 이 물이 circulate해서 얘를 뽑아서 아래처럼 고름을 빼주는 겁니다. 또 계속 circulate, circulate 하다 보면 씻어져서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씻을 때는 irrigation은 clear한 return이 올 때까지 씻는다. 이걸 원칙으로 해서 저희들이 활용합니다. 또 이비인후과 논문에는 3번에서 4번 정도 했더니 계속 pus가 나온다. 그러면 비내시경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논문에 2002년 논문인데요. 저는 그럴 때 약물을 바꿉니다. 그리고 irrigation interval을 짧게 잡습니다. 7일 하던 걸 3일로 바꾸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선 이틀, 경우에 따라선 하루도 줄이기도 합니다. 그런 방법을 쓰고 있죠. 제가 보편적인 환자한테 쓰는 프로토콜입니다. 씻은 날, 그리고 하루 지난 날, 3일 지난 날, 일주일, 일주일, 2주, 그리고 중단하고 한 달 있다가 Waters 찍어봅니다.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안 좋으면 3일 간격 또는 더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마지막 씻은 다음부터 꼭 한 달을 있다가 엑스레이를 다시 찍습니다. 이때 임상적인 소견도 관찰하는데 그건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chronic maxillary sinusitis에는 그냥 비내시경을 하는 게 더 좋다 하는 논문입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도 전제에 말씀드린 것 같이 chronic maxillary sinusitis이면은 틀림없지만 임상적 증상이 없는 경증이었다가 임플란트 수술에 생긴 경우라면 antral washout으로 굉장히 좋은 결과가 얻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양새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irrigation을 하는 건 치료이기도 하지만 진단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 배출되느냐, 배출된 것을 또 culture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odontogenic maxillary sinusitis를 포함한 chronic, 특히 만성으로 그냥 안정이 돼 있는 정체기가 아니라 infective 돼서 뭔가 어려운 일이 더 생겼던 경우에는 antral washout은 좋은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단 contraindication으로는요. 성장 중인 아이들에게 그곳에 구멍을 뚫리는 별로 좋은 일이 아니니까 성장기 마친 성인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치성으로 아이들에게 생긴 발생 빈도를 보면 아주 적습니다. 그런데 외상으로 인해서 blowout fracture를 입었거나 예전에 sinus 수술을 해서 lateral wall이 없거나 이런 경우는 washout을 할 때 그 힘으로 인해서 다른 쪽이 pressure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한 absolute contra가 아니라 relative contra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의해서 하면 되겠죠. 합병증 생각할 수 있는 건 구멍을 뚫었으니까 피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쉽게 지혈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것 때문에 orbit나 또는 상악동의 옆에 볼이나 이런 곳에 압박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주의해야 될 게 4번입니다. Air embolism. 이건 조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조작 중에 갑자기 환자가 통증을 호소하거나 환자 상태가 어디 볼이 늘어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즉시 중지해야 됩니다. 이것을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ostium으로 나온 물이나 exudation이 코로 흘러나오는 겁니다. 내가 물을 30cc 넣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 그러면 다른 공간으로 들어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흔히들 어시스트는 스텝에게 saline을 담아달라 그러면 공기가 들어간 상태로 줍니다. 그걸 그대로 넣으면 정맥으로 들어가서 공기 색전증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최근엔 보고가 없습니다. 1955년입니다. 없다는 거죠. 조금만 우리가 주의한다 그러면 이 합병증 앞에 있는 bleeding 뭐 여러 가지가 전부 겪지 않는 합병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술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치근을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항상 치근단부터 5mm 이상 되는 데를 좌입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개는 상관이 없지만